안녕하세요. 네, 오늘은 유월 십이일 월요일입니다. 오랜만에 네, 영상을 찍습니다. 어, 영상 찍은다고 해놓고 계속 아 찍어야지 찍어야지 하다가 하루가 끝나버리고 아 찍어야지 찍어야지 하다가 예, 시간이 아 참 빨리 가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애초에 아, 장중에 찍어야 되겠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또 매매 요즘 장이 너무 좋잖아요. 매매 집중을 하다 보니까 어? 벌써 오늘 종가가 네, 세 시 한 십오 분에 정신 차렸습니다. 어? 벌써 오 분밖에 안 남았네? 아, 이 적극적으로 이제 매매를 하기보다는 음, 뭐 지켜보다가 눌림을 받아서 이제 스윙으로 좀 가져가는 종목들, 장이 좋다 보니까, 그리고 뭐 장, 오늘 뭐 장중에 눌림에 이제 매수 체결해 놓은 종목들 뭐 올라가면은 좀 팔고, 어, 종가 베팅으로 넘어가는 종목들, 뭐 갖고 있는 종목들 조금 관리하면서 이렇게 보다 보니까 네, 시간이 굉장히 좀 빨리 갔네요. 아, 최근에 제 주도 관종들은 이렇습니다. 뭐 기존에 있었던 애들도 있고, 아, 몇 달간 종목을 이제 올리지를 못했었는데, 어, 많이 좀 바뀐 종목들도 있고요. 어, 오늘은 주로 이제 소룩스를 지속적으로 매매를 하고 있습니다. 어, 뭐 삼만 이천, 저는 이제 단기 목표를 이만 칠천삼백 원짜리가 넘어가면 이제 삼만 이천팔백 원, 칠백 원까지 보고 있어서, 어, 지속적으로 이제 매매를 하고 사고 팔고 하고 있고, 아직 뭐 보유 중이기도 합니다. 뭐 추가적으로 상승이 더 나올 것 같기도 하고요. 나쁘지가 않죠. 어, 아, 화면 구성을 조금 바꿨습니다. 아, 이 방송용 화면보다는 아, 좀 귀찮아서 <laughs> 그냥 제가 이제 실제적으로 매매를 하고 이 참고를 하면서 보는 것들 위주로 이렇게 그냥, 예, 바꿨습니다. 이게 제가 실제적으로 매매를 할 때, 어, 참고하는 창이고 매매를 하는 그런 창들입니다. 그래서 오늘 소룩스 같은 경우를 보면 프로그램 매수가, 어, 잘 들어와 줬죠. 빠져도, 어, 올리는 모습이 이 어제, 오늘 뭐 프로그램이 좀 올렸다라고 보여지고, 그리고 한번 보면은 이제, 어, 프로그램 연일 매수에 외인 매수도 뭐 나쁘지 않다라고 보여집니다. 그 이거는 이제 소룩스 같은 경우는 애초에 이 세력주죠. 세력주이기 때문에 아, 어느 한 주체가 이끌고 가면 이런 종목은 좀 공격적으로 저는 접근을 합니다. 그 다음에 이제 삼부토건도 좀 보고 있었어요. 그래서 삼부토건도 오늘 시초 눌림의 매수를 걸어놨는데, 어, 시초가에서 바로, 예, 시초가가 이제 이천삼백오십오 원 한 호가 빠졌다가 그대로 올라가서 눌림 체결은 안 주고 갔습니다. 이 돌파에 좀 따라 붙어가지고, 어, 봤다가, 어, 장 막판에 조금 올라왔는데, 제가 봤을 때는 이제 장 막판 시간을 모르고 만약에 시간 안 봤으면은 매매를 했을 것 같은데, 요거 장 막판에 올리는 게 살짝 좀 애매하다 싶었어요. 한 이천칠백오십 원짜리가 넘어가기는 좀 힘들 것 같은데, 그래서 물량 소화를 하는 거를 좀 보다가 봤더니 이제, 어, 세 시 십오 분이라서 아, 장 막판 끌어올리는 거구나 싶어서 이제 신규 매수는 하지 않았습니다. 근데, 어, 삼부토건 같은 경우는 이천팔백이십 원까지 단기 목표를 보고 대응을 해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오늘의 종배 관점은 레이크머티였습니다. 이제 장중에 계속적으로 관찰을 좀 하고 있다가, 예, 이 구간에서 좀 지켜보고 있었는데 어 하다가 올라가 버렸어요. 근데 좀 높게 잡기에는 부담스러운 위치가 되겠고, 이 내일 눌려준다면은 눌린 가격을 좀 봐야 되겠고, 눌리지 않고 바로 돌파가 된다면은 저는 만 팔천백오십 원에 이 단기 신고가 관점으로 음, 뭐 돌파 매매를 접근한다든지 아니면 짧은 스캔을 친다든지, 어, 그렇게 대응을 할 것 같습니다. 음, 종가 나왔네요. 종가는 고가 끝나는데 뭐 이제 둘 중에 하나겠죠. 종가 고가 끝나면은 시간 외에서 달려서 신고가 돌파로 내일 갭상승 출발을 한다든지, 아니면은 이제 이 종가 고가의 부담이 좀 된다라고 한다면은 물량이 어느 정도 나오는 거에 따라서 이 시간 외에 좀 하락할 가능성도 있다. 뭐 근데 지금 보니까는 이제 장후 시간 외에서는 매수의 잔량이 꽤 많은 거 보니까 뭐 어떻게 될지는, 예, 뭐 빠져도 많이 안 빠질 것 같기도 합니다. 음, 그리고 이제 최근에 사료주, 식량주들 좀 재미 봤었고요. 그 다음에 이수페타시스 굉장히 강했죠. 음, 그래서 이런 종목들에서 저는, 네, 놀고 있었습니다. 그리고 뭐 신규주 마녀공장이라든지 아니면 뭐 최근에, 어, 분할한 이수스페셜이 또 오늘 상한가를 갔죠. 그래서, 어, 저는 이제 이수스페셜 같은 경우도 오늘 매매를 재미나게 좀 했었는데 제 생각보단 굉장히 많이 갔습니다. 저는 한 이십칠만 원에서 이십구만 원대면은 밀리지 않을까라고 싶어서 했었는데, 어, 상한가까지 가서 마무리가 좀 됐고요. 아, 그래서 이등주를 조금 보고 있습니다. 이수화학이라는 종목인데, 이수화학도 지금 이제, 어, 분할하고 나서, 어, 이제 올라오고 있는 모습인데, 단기 고점 가격인 뭐 삼만 삼천오백 원짜리도 한번 넘어가지 않을까, 네, 싶기도 하고, 어, 지켜는 보고 있습니다. 그리고 이제 저번 주에는 포스코 인터가 가장 좋았던 종목입니다. 예, 저는 이제 이 자리 넘어가면은 이제 사야 되겠다라고 했는데 뭘 했는지 모르겠지만 월요일 날에 놓쳤어요. 그리고 보니까 화요일 날, 아, 수요일이었군요. 수요일 날, 어? 얘를 왜 놓쳤을까 하고 수요일 날에, 네, 와장창하게 샀습니다. 그리고 이제 신고가 돌파에, 예, 매도를 했는데 생각보다 꽤 많이 올라간 모습이죠. 예, 전반적으로 포스코 인터나 뭐 포스코 디엑스 등등 이런 애들 보면은 차트가 좀 나쁘지 않습니다. 양호하고요. 엠텍도 뭐 최근에 좀 올라갔다가 뭐 쉬어가는 모습이고, 스틸, 음, 별로 없네요. 근데, 어, 저는 포스코 디엑스를 이제 후발주자로 조금 보고 있습니다. 엠텍이 될지 뭐 인터가 될지 디엑스가 될지는 모르겠으나 우선 시, 시장에 단기적으로 이제 이 종목의 수급세가 들어오거나 뭐 그런 거를 좀 본다라고 한다면, 아, 포스코 디엑스도 한번 갈 수도 있겠다, 네, 이런 생각이 좀 들고요. 음, 그 다음에 저번 주에는 뭐 와이티엔이랑 일진전기를 좀 뽑아봤었는데, 그냥 요거는 이제 그냥 차트 관점으로만 본 종목입니다. 근데 뭐 일진전기 같은 경우는 여름 관련 테마를 이제 갖고 있죠. 그래서, 어, 추가적으로 더 상승이 나올 수도 있겠고, 뭐 팔천구백구십 원짜리가 넘어갈 가능성도 있겠다라고 싶어 보이죠. 예, 뭐 저는 이제 그 전, 음, 언제였을까요? 저는 한 사월달 이 구간에서 매매를 좀 하다가 관종에만 넣어놓고 그 후로는 매매를 이제 안 했었는데, 아, 여름이 다가오면 다가올수록, 음, 그리고 뭐 지금 보면은 식량주들도 마찬가지지만, 어, 전 세계적으로 이상 기온 현상, 그리고 올해 뭐 얼마나 더울지는 모르겠지만 뭐 전력 관련주, 뭐 여름 이런 관련주, 스마트 그리드 이런 주, 그리고 또 뭐 식량 관련주들도 좀 봐야 되겠고요. 올해는 태풍이 굉장히 많이 발생한다고 해요. 우리나라까지 어느 큰 태풍이 올지는 잘 모르겠지만 그 태풍에 관련된 뭐 이런 관련주들, 네, 잘 추적을 해서 살펴보는 것도 어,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. 뭐 애초에 진작 다들 움직이고는 있더라고요. 올라오고 있는 상황이긴 한데 뭐 시장에서 크게 섹터로 부각이 되는 모습들은 아닌 것 같고, 아, 그래서 뭐 좀 뽑아봤고, 그 다음에는 음, 뭐 엑스게이트도 최근에 신규 주죠. 네, 양자암호 관련으로 좀 했었던 뭐 종목이기도 합니다. 그리고 이제 크리스탈 신소재가 지속적으로 등락을 좀 반복을 하고 있는 모습인 것 같은데, 네, 저라면은 한 삼천 이 자리죠. 한 삼천육백팔십 원이라든지 삼천칠백 원 이상 종가면은 그때부터 따라 붙어봐도 괜찮지 않을까 싶습니다. 지금 조금 애매하긴 하죠. 왜냐면은 이 원래 이제 엊그제의 이 자리 유월 팔일 날에 뭐, 어, 이날의 변동성들과 종가 자리 위치로 봤을 때에는 이날 기준으로서는 삼 일에서 오 일 안에 이 상방으로 슈팅이 연결이 되긴 해야 될 자리이긴 합니다. 그래서 지켜보고는 있으나 뭐 밀릴 수도 있기 때문에 예, 관종으로 추적을 하고 있고요. 자, 오늘의 주도주는 코오롱 모빌리티 그룹, 예, 입니다. 그리고 뭐 우선주도 같이 이렇게 보고는 있는데, 우선주가 삼월 언제 이후로 계속 단일가 매매가 되고 있어요. 그래서 오늘 거의 상한가 부근까지 올라왔다가 쭉 밀렸는데, 어, 이런 종목은 뭐 본주 위주로만 한번 보겠습니다. 네. 뭐 이렇게 이제 한번 올라오고 추세를 좀 전환을 시키려고 했는데 빠졌어요. 뭐 신저점 만들고 나서, 어, 이제 상장 당일에 저점 자리가 크게 많이 안 깨졌죠. 안 깨지고 한 삼 일 정도의 슈팅 나온 다음에 추세를 좀 전환을 시켜가고 있는 자리인 것 같습니다. 오늘 뉴스가 좀 떠져서 이제 급등, 갭상승 출발에 급등으로 좀 연결이 된 것 같은데, 어, 저는 돌파 초입 구간으로 봐도 무방하지 않을까 싶은 자리예요. 왜냐면 뭐 이런 때나 뭐 이런 때에 적은 거래량과 대금으로 뭐 이십오 퍼센트 이렇게 변동성이 좀 좋잖아요. 유통도 뭐 한 이십삼 퍼센트에 어, 유통수도 한 천사백만 정도. 어, 조금 아쉬운 거는 이제 주식수가 조금 있는데, 그래도 유통비가 적다라는 것은 우선 품절의 영향이 좀 있는 종목입니다. 어, 그리고 이제 오늘 위치로서 갭이 띄워서 돌파해서, 저는 이제 종가 기준이 사천팔백삼십 원 이상에서 끝날까 안 끝날까가 중요 관점이었는데, 이 장 막판에 한번 올라와서 사천구백, 음, 사천구백사십오 원까지 올라왔는데, 예, 좀 낮게 종가가 끝나긴 했었습니다. 그래도 십팔 퍼센트대 뭐 한다면은, 어, 요거 지속적으로 추적을 해봐야 됩니다. 뭐 내일 바로 달릴 수도 있겠고요. 뭐 한 며칠간 눌렸다가 갈 수도 있겠지만, 어, 중요한 거는 이제 돌파 초입 구간이라는 거죠. 음, 뭐 두 번째 돌파일 수도 있겠지만 저는 이런 구간에서는 돌파라고 보기는 좀 애매하다 였고요. 오늘 기준으로서는 아, 돌파 초입이다. 아, 한번 물리더라도 예, 승부를 한번 봐볼 만한, 음, 그런 자리가 아닌가 싶습니다. 그리고 레이크 머티는 아까 이야기 드렸고요. 그 다음에 화천기계, 어, 지속적으로 추적을 하고 있으면서 매매를 하고 있는 종목인데, 네, 오늘 갭이 좀 떴습니다. 음, 갭이 떴고요. 그 다음에 단기 고점 자리는 신고가 자리 하나 남겨두고, 어, <coughs> 윗꼬리로 좀 돌파가 나온 모습이죠. 아, 종가 기준으로 좀 낮게 끝나기는 했으나, 음, 이것도 마찬가지로, 예, 눌림에 접근을 해볼 수 있으면 눌림 접근이 좀 좋을 것 같고, 아니면은 이제 돌파의 위치가 되겠는데, 저 돌파하면 오늘의 고점 자리 돌파로 대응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러면 사천팔백 원짜리는 한번, 어, 넘기고 한 오천 원까지는 가지 않을까, 예, 이렇게 봅니다. 음, 그리고 더 이야기할 거는, 네, 없는 것 같네요.
자, 어, 요즘 유월 달 들어와서 유월 일일부터 제가 영상을 좀 찍으려고 했는데 <laughs> 참 시간이 빨리 갑니다. 아, 찍어야지 해놓고서도 깜빡 잊어버리면은, 예, 저녁이고 애기 씻기고 있고 <laughs> 밥 먹이고 있고, 어, 이러다 보면 막 아홉 시, 열 시 이렇게 돼 있고, 예, 그러면 아, 귀찮다 하다 보면은 뻗어서 다음날 아침인데, 어, 요즘에 장이 또 좋다 보니까 그렇게 막 제가 영상을 뭐 크게 막 올리고 안 올리고 한다 해도 아무래도 대부분 많은 분들이 주도주에서만 잘 매매한다면, 음, 수익이 잘 나고, 나고 있는 그런 시장이지 않을까. 잘 나야 되는 시장이기도 합니다. 솔직히 장이 너무 좋고, 어, 예, 종목들의 변동성들도 좋고요. 그리고 어느 정도 거래, 이 시장에서의 이 거래 대금들이 조금 전보다는 회복을 좀 한 것 같아서, 어, 다행인 시장인 것 같습니다. 코스피는 올라가고 있는 상황이고 코스닥도 아직 고점 자리는 못 넘긴 상황이긴 하지만 뭐 제가 볼 때는 코스피도 한 이천팔백 선에서 삼천 선까지는 열어놔야 되겠고요. 뭐 코스닥도 다시, 예, 고점 자리가 넘어가면은 뭐 천 선까지도 열어놓고, 예, 공격적인 대응을 해야 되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. 자, 오늘 하루도 수고하셨습니다. 유월 벌써, 네, 셋째 주네요. 아, <laughs> 벌써 셋째 주네. 네, 수고하셨고요. 음, 남은 이 한 주도 좋은, 어, 매매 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아마 이번 주 영상은 또, 네, 최대한 올려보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